안녕하세요. 저희는 벌서스 팀입니다. 저희는 저번 챔스 4강까지 갔고 하영이가 새로 들어왔는데 더 강해진 것 같아요. 저번에 아쉽게 4강에서 져서 결승을 못 갔는데 이번엔 그래도 시작이 좋으니까 1차 리그 꼭 우승해서 챔스 시드 꼭 따고 싶어요. 벌서스 화이팅!
안녕하세요. 저희는 리키로미터입니다. 처음 해보는 팀도 있어가지고 좀 당황스러웠던 것 같아요. 힘들었어요, 되게. 올라오기까지. 팀 결성한 이유도 좀 초심으로 돌아가자 해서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는 마음으로 모였기 때문에 새로운 신생팀이라 생각하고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리키로미터 화이팅!
안녕하세요. 저희는 레볼루셔너리 팀입니다. 저번 대회 본선에 올랐던 팀들이 다 4강에 올라와서 어느 한 팀 빼놓을 수 없이 다 우승 후보인 것 같아요. 항상 준우승만 해가지고 꼭 우승하고 싶은데 이번 대회 꼭 우승할 수 있도록 진짜 열심히 할게요. 저희가 저번에 오더가 없어서 조금 힘들었는데 저희 오더가 돌아와서 다들 좀 긴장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레볼루셔너리 화이팅!
안녕하세요. 펜타그램입니다. 네, 저희 팀이 본선 진출 예선을 할 때 다른 팀들이 강팀이라고 하는데 저희는 쉽게 이겼던 것 같아요. 이번에 어차피 피어리스도 없는데 그냥 1차에서는 저희가 우승하고 깔끔하게 챔스 때도 돈 따고 그냥 상금 싹쓸이 할게요. 펜타그램 화이팅!